며느리 생일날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케이크에 초도 꽂고 분위기도 화기애애했죠. 시어머니도 누구보다 신나서 음식 나르고 챙기고 그야말로 잔칫날 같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모두가 둘러앉아 생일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죠. 생일 축하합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고개를 떨구더니 콧등을 훌쩍이며 눈물을 보인 겁니다. 다들 깜짝 놀랐죠. 며느리는 바로 달려가 어머니 어디 아파요? 왜 울어요? 걱정 가득한 목소리로 묻는데 시어머니는 한참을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러다 겨우 입을 열더니 조용히 이렇게 말하더래요. 내 생일 축하받아본 지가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서 이 노랫소리 듣는데 그냥 마음이 터져버리네. 사실 시어머니는 평생 누구에게 제대로 생일 축하를 받아본 적이 없었대요. 남편도 무뚝뚝했고 아들들도 커서는 바쁘다는 이유로 지나치기 일쑤였고 그렇게 매년 조용히 넘기기만 했던 생일. 그런데 오늘 온 가족이 웃으면서 생일 축하해요 노래를 부르는데 비록 주인공은 며느리인데도 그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자신이 받지 못한 사랑이 떠올라 눈물이 왈칵 쏟아졌던 거예요. 며느리는 손을 꼭 잡아주며 말했대요. 어머니 생일도 제가 꼭 챙겨드릴게요. 앞으로는 절대 혼자 보내지 않게요. 그 말을 듣자 시어머니는 더 크게 울어버렸어요. 내가 괜히 울었네. 나이 들어서 왜 이러니? 하면서 웃다가 또 울고. 하지만 가족들은 다 알았어요. 그 눈물이 부끄러움이 아니라 그동안 못 받았던 사랑이 뒤늦게 찾아온 순간이라는 거요. 그래서 며느리 생일날 가장 많이 울었던 사람은 생일 당사자가 아니라 시어머니였답니다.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는 채널이 되고 싶어요. 구독은 사랑입니다.